도군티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최근 테슬라의 이 분기 인도량이 예상보다 많이 나오면서 깜짝 발표 후 대부분의 사람들을 놀래키며 주가의 급등이 일어났는데요. 이로 인해 미국 시간으로는 칠월 이십삼일, 한국 시간으로는 칠월 이십사일 새벽에 발표할 이 분기 어닝에 더욱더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고요. 현재 이 분기 테슬라 이피에스 컨센서스는 영 점 육공 달러이며 발표 전까지 이 수치는 변동될 수 있습니다. 이에 파르자드님은 테슬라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예상 수익을 최근 공개했는데 총 수익 이백오십칠억 달러, 총 이익 오십오억 육천만 달러, 순이익 이십구억 달러를 예상한다 밝혔고 이피에스는 영 점 팔이 달러를 예상했네요. 참고로 바로 이전 분기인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이피에스와 비교해도 두 배 정도 눈에 띄게 커진 이피에스를 예상하고 있죠. 개인적으로 도군티비에서는 파르자드님이 예상한 이피에스까지는 전망하고 있지는 않지만 테슬라의 이 분기 에너지 매출 증가와 전기차 판매량 등 분석을 해보면 현재의 이 분기 컨센서스인 영 점 육공 달러보다는 충분히 높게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변수는 이연 매출이 될 수 있고 발표 전까지 컨센서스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으며 이에 따른 자세한 추가 정보는 도군티비 커뮤니티 기분좋다 이상 멤버십 게시판에 칠월 이십삼일 전까지 꾸준히 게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된 핵심 중요 내용들이 커뮤니티 게시판에 게시가 되어 있으니 해당 회원님들은 꼭 확인하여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국이 가장 좋아하는 외국 주식으로 테슬라가 일 위 자리를 다시 탈환했습니다. 한국증권 예탁원에 따르면 한국 투자자들의 테슬라 주식 총 보유액은 저번 주 기준 약 백사십육억 칠천만 달러에 달했다고 하는데요. 이는 한국 투자자들의 외국 주식 보유 총액 순위에서 가장 높은 수준이며 오월 엔비디아에 일시적으로 일 위 자리를 내주었지만 다시 빠르게 탈환을 했고요. 최근 서학 개미들이 엔비디아를 차익 실현하면서 다시 테슬라로 들어온 물량이 제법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후에도 이 흐름이 계속 이어지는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